안녕하세요. 한국 팔씨름 1등 팔씨름 읽어주는 남자 백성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현실판 헐크 데니스 선수와 살아있는 전설 존 불젠크 선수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덩어리 큰 친구가 데니스 선수고요. 오른쪽에 구멍가게 아저씨처럼 생긴 분이 존 불젠크 선수입니다. 자, 팔 두께 차이 보세요. 오른쪽 존 불젠크 선수는요, 이미 30년 동안 꾸준히 세계 챔피언 자리를 지켜왔던 선수고, 왼쪽 선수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laughs> 비주얼 자체가 그냥 헐크예요, 헐크. 떠오르는 초신성. 비록 시간이 좀 지난 영상이지만 자, 우리 여기서 보고 배울 것도 찾아보고 한번 재미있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예상과는 다르게 존 불젠크 선수가 경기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자, 분명한 건 뭐냐면요, 힘은 데니스 선수가 훨씬 세단 말이죠. 근데 다시 한번 잘 보실게요. 존 불젠크 선수가 엄지를 완전히 장악한 상태입니다. 그죠? 엄지 핫도그 잡듯이 딱 잡고 데니스 선수가 오픈돼서 빼려고 하니까 엄지를 자꾸 놔주질 않아요. 그 상태로 그대로 찍어버립니다. 자, 데니스 선수가 빼려는 걸 잡아가지고 존 불젠크 선수 손을 치면서 에이, 눈치 빠른 양반 합니다. 자, 이게 첫 판이에요. 2008년도 경기지만 첫 판. 모든 사람의 관심을 집중시켰던, 세계의 관심을 집중시켰던 경기 첫 번째 판입니다. 자, 데니스 선수, 참, 예, 괜히 잡혀가지고 너무 속보이는 수를 썼던 거죠. 저렇게 경험이 많은 존 불젠크 선수는요, 상황에 따라서 빠른 경기 운영을 통해서 승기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지금 손 차이도 엄청나요. 지금 손가락 두께 보세요. 손가락 차이도 엄청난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존 불젠크 선수는 이상하게 엄지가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엄지 크기는 큰 차이가 안 날지도 몰라요. 실제로 잡아보니까 진짜 무슨 닭다리 잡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자, 지금 계속 데니스 선수는 땡기고 있고 존 불젠크 선수는 딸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립 포지션과 top을 유지하면서 딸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심판이 저 중간을 맞춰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판까지 이용하면서 경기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저렇게 하면은 쓸데없는 힘의 로스를 없앨 수가 있고요. 그립을 유리하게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의 힘 손실을 유도할 수도 있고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쓰는 운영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니스 선수가 슬립을 내는데 성공했어요. 자, 슬립을 내는 거는 뭐냐면 스트랩, 지금 묶는 스트랩을, 그 스트랩을 이용해서 팔에서 나오는 힘을 전부 다 전달을 하겠다는 의미가 크고요.
그리고 손목이나 손가락이 이렇게 뒤로 제껴져서 오픈되는 그런 경우에서 보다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 보면 데니스가 뭔가를 어필을 하죠. 낮춰서 묶어달라는 겁니다. 저 손목에 묶이는 부위를 낮춰달라. 자, 손목 뼈부터 1인치까지 밑으로 묶을 수가 있고요. 저렇게 요청을 해서 낮출 수가 있습니다. 낮추게 되면은 이점 중에 하나가 더 효율적으로 끈을 컨트롤할 수가 있게 돼요. 돌리는 힘을 쓰는 top roller들에게서는 저거를 낮춰서 저렇게 매는 것이 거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존불쟁크 선수 계속해서 엄지를 올려잡기 때문에 데니스 선수가 어필을 합니다. 올려잡지 못하게 해주세요. 저렇게 손가락을 꽂아서 상대방의 엄지 첫 번째 마디가 보이게끔 해서 시작하는 게 경기 룰입니다. 자, 이제 곧 시작됩니다. 자, 엄지 보세요. 데니스 선수가 이때 엄지를 제대로 컨트롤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완전히 존불쟁크 페이스로 끌려간 상태고요. 저렇게 버틴다고 하더라도 엄지를 저렇게 완전히 장악한 상태에서 손목까지 끌어당기게 되면은 데니스 선수는 힘을 제대로 쓰지가 못하게 돼요. 2009년 경기 보겠습니다. 데니스 선수 1년 동안 아주 악몽이었을 거예요. 시작되는데 <laughs> 비슷한 상황이 됩니다. 아, 데니스 선수 표정이 저렇게 힘을 써도요. 예, 존불쟁크 첫 번째 판 이겼다고 살짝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laughs> 저분이 할배예요, 할배인데 어우, 역시 30년의 챔피언 경력은 이 정도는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경기 보다 제대로 보겠습니다. 자, 존불쟁크 선수, 자, 보세요. 상당히 좀 올려잡죠. 저렇게 손 큰 선수를 상대하려면은 좀 깊이 올려서 잡아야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다시금 데니스 선수 뒤로 가면서 당기지만 존불쟁크 선수 엄지를 절대 놔주지 않습니다. 저희 무슨 <laughs> 엄지가 저렇게나 커요. 존불쟁크 선수 손 절대 안 닦습니다. 하지만 정말 크죠. 자, 데니스 선수가 지금은 뒤로 당기고 있는데요. 저 자세에서 엄지가 제압된 상태에서 뒤로 단순히 당기면서 들어올리는 동작은요, 아주 비효율적인 방법이에요. 현재 데니스는 저런 식으로 경기를 운영하지 않고 있어요. 자, 세 번째 판입니다. 존불쟁크 선수가 두 판을 가져간 상태지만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판까지 가져가 버리면은 존불쟁크 선수가 거의 우승이 확실시 되기 때문에, 자, 똑같은 양상으로 가서 데니스가 이번에는 칩니다. 이번 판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했나요? 일부러 엘보를 띄었어요. 데니스 선수가. 저러면 이제 파울이 하나 주어지게 되고 투파울이면 패가 됩니다. 지금 승기가 안 보이니까 엘보를 뺀 거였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데니스 선수 이번에 판을 뒤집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존불쟁크 선수가 확실하게 그립 포지션을 굳히고 나서 안정권에서 경기를 합니다만, 자, 데니스 선수 이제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3대 0입니다. 6판 경기에서 3대 0이에요. 여기서 잘해야 비기는 겁니다. 자, 네 번째 판 들어갑니다. 데니스 선수 슬슬 1년간의 악몽이 2년의 기간이 되기 이제 바로 직전인데요. 자, 여러분 군대 다녀오셨죠? 왜냐하면 내 채널은 다 남자니까. 2년 동안 이 고통을, <laughs> 이 수모를 겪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싫어서라도 엄청 하겠죠. 존불쟁크 선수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예. 근데 지금 엘보와 팔꿈치가 이제 파울이 돼, 엘보 파울로 팔꿈치가 뜨거나 빠져서 파울을 하나 가져간 상태에서 재경기랍니다. 아직 네 번째 판이고요. 자, 존불쟁크 선수 어떻게 되나요? 엄지를 제압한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쪽 날을 넣으면서 몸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르고 있죠. 누른 거를 기점으로 해서 엄지 방향을 돌리고 있어요. 자, 데니스 손 보세요. 시뻘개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만큼 쪼여야 되는 거고요. 저 스트랩 사이에 손목에 무슨 햄? 팔찌처럼 비엔나 누른 것처럼 저렇게 톡 튀어나왔어요. 자, 저 정도로 힘을 씁니다. 그러니까 손이 안 지칠 리가 없죠. 자, 무슨 어우, 뭐 글러브처럼 사과 같은 손이 됐어요. 자, 다시 한번 똑같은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엄지를 제압당한 데니스이기 때문에 저기서 방법이 없어요. 아, 참 안타깝네요. 데니스도 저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픈된 상태에서 존불쟁크 선수가 힘의 배분 때문인지 프레스로 경기를 들어갑니다. 저게 여유일 수도 있고요. 힘의 배분 그리고 상대방을 좀 더 효율적으로 넘기기 위한 그런 방식이에요. 누르는 기술인데요. 팔씨름, 특히 존불쟁크 선수의 피니시 기술 중 아주 유명한 기술입니다. 저거 들어오면요, 잘못하면요 팔 부러집니다. 상대방이나 내 몸에 닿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체중을 실어도 전혀 무관하고요. 그렇게 실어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6판 경기입니다. 보통 이렇게 6대 0의 승부가 날 경우 이렇게 좀 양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데니스 선수 지금 손 타는 거 보이시나요? 아까 보셨죠? 빨갛게 된 거. 이미 손 자원이 다 털려서 아마 손도 잘 안 잡힐 거예요. 그냥 얹어 놓는 정도일 겁니다. 존불쟁크 선수 잡아보고 아마 서로 느낌을 잘 알 거예요. 그래서 존불쟁크도 힘들다 뭐 이런 <laughs> 표정을 보이고 있지만 이제 2년의 <laughs> 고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저기서 존불쟁크 선수 봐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레디코 타이밍을 놓쳤어요. 저렇게 타이밍 놓치면은 순간적으로 오픈될 수도 있고 힘을 못 써서 그냥 지게 됩니다. 저게 첫 판에 나왔으면은 이번 판은 완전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자, 2010년 이제 이번에 지면은 데니스는 3년차 패입니다. 예, 이번에 진짜 지잖아요. 그리고 존불쟁크 선수가 은퇴하면은 데니스는 평생 존불쟁크 선수를 이긴 적이 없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제 2년의 악몽이 3년이 되지 않게끔 이번에 잘해야겠죠. 자, 저렇게 팔씨름 선수가 왔다 갔다 서성서성 하는 거는요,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몸이 축 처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면서 몸이 꺼지지 않게 해주고 머릿속으로는 지금 판을 짜는 거예요. 그냥저냥 이렇게 판을 짜는 게 아니라 잘 짜야 됩니다. 자, 데니스 선수는 아주 긴장이 많이 될 겁니다. 후, 한숨도 쉬고요. 자, 존불쟁크 선수는 뭔가 예전하고 다르게 지금 좀 텐션이 떨어져 있어요. 이번에는 전과는 좀 다르네요. 자, 존불쟁크 선수 그립을 잡고 데니스 엄지를 계속해서 신경 쓰면서 그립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곧 몇 초 뒤면은 경기가 결판이 날 겁니다. 자, 존불쟁크 선수 마찬가지로 엄지를 제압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laughs> 졌죠. 자, 데니스 선수 마치 어린아이처럼 저 덩치로 저렇게 폴짝폴짝 뜁니다. 지금 존불쟁크 선수가 졌고요. 저렇게 어깨를 빙글빙글 돌렸는데 아마 데니스의 경기에서 어깨 부상으로 어깨를 수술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후유증으로 은퇴를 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항상 팔씨름 하실 때 부상 조심하시고 절대 다치지 않아야 됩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컨텐츠도 재밌고 유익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